네, 다음으로는 헝가리어 인사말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써있는 이 문장은 안녕하세요 라는 의미인데요. 헝가리어로 안녕하세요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Jó napot kívánok, Jó napot kívánok. 네, Jó napot kívánok은 헝가리어로 안녕하세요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jó는 좋은, 네, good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Napot 하면 오후를 이라는 뜻이고 kívánok 하면 희망합니다, 나는 희망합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역하게 되면 좋은 오후를 희망합니다 라는 뜻인데요. 이 napot 자리에 다른 시간대가 오면 다른 시간대의 인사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 napot 자리에 아, 아침을 의미하는 네, 아침을 이라는 단어죠. Reggelt가 오면 Jó reggelt kívánok 하면 좋은 아침을 희망합니다. 저녁을 의미하는 este라는 단어를 보면 estét kívánok 하면 Jó estét kívánok 하면 좋은 저녁을 희망합니다 라는 시간대별로 다른 인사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kívánok 같은 경우에는 생략해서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인사말이 굉장히 길죠. 안녕하세요라는 말이 길기 때문에 그냥 짧게 Jó napot, Jó reggelt, Jó estét 이렇게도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소개하는 표현을 한번 볼 건데요. 나는에 해당되는 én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입니다에 해당되는 vagyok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밑에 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이 앞에 있는 것들은, 네, 이 초록색 바탕에 있는 것들은 대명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én 같은 경우에는 나는, te는 너는, ő, 그는, 그녀는 이라는 의미고, mi는 우리는, ti, 너희는, ők는 어, 그들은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이거에 해당되는 동사, 네, 동사도 계속 변화하죠. 여기에 원래 vagyok을 쓰면 입니다, 나는 입니다 라고 해석을 했지만 너는 입니다 할 때는 vagy를 쓰고, 네, 그는 입니다 할 때는 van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동사 변화도 같이 한번 꼭 알아두시고 이 표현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송은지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면요. Én 송은지 vagyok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 자리에는 네, 이름 말고 직업도 올 수가 있어요. 만약에 학생이라는 직업이 네, 이거는 어떻게 읽냐면 diák라고 읽는데 나는 학생입니다 할 때는 én diák vagyok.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선생님입니다 할 때는 선생님은 tanár라고 하는데요. 네, 나는 선생님입니다 할 때는 én tanár vagyok 이런 식으로 인사말도 이렇게 변화하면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